일본어에 흥미가 있었거나 제2외국어로 배웠지만 딱히 메리트는 없는 것 같아서 일본어 공부를 중단하시는 분도 많은 것 같아요. 사실 스펙이나 커리어적인 부분만 보면 큰 메리트가 없는 건 사실입니다. 워낙 자격증이 따기 쉬워서 다들 일본어 자격증 정도는 가지고 있고 또 그렇게까지 높은 일본어 실력을 요구하는 직장이 거의 없기도 하고요. 그런데 개인적으로 제가 일본어를 공부해 두니까 살면서 의외로 하길 잘했다고 느끼는 순간이 있더라고요. 오늘은 저의 주관적인 일본어 공부의 메리트에 대해 얘기해 보겠습니다. 일본어가 한국인이 공부하기 쉬운 언어인 이유는 한국어에 쓰이는 많은 어휘들이 사실은 일본에서 왔기 때문입니다. 우리나라보다 근대화를 먼저 이룬 일본이 독일과 프랑스로부터 배워서 일본에 적용하면서 소화한 민형사법, 의료기술 등 사회 전반 시스템을 우리나라는 그대로 받아서 시작한 게 많기 때문에 살면서 접하는 좀 생소한 개념이나 어려운 한자 어휘들의 출처를 찾아보면 일본에서 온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아이러니하게도 일본어를 공부했는데 한국어를 좀 더 정확히 이해할 수 있게 되기도 합니다. 예전에 법학 쪽 교수님 밑에서 일본의 판례를 번역하는 알바를 한 적이 있는데요. 법 쪽은 일본과 유사한 게 정말 많아서 전문가분들도 일본의 판례를 참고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물론 다른 분야에서도 일본어를 할 줄 알면 일본에서 진행된 연구나 문헌 같은 것도 참고를 하면서 어떤 개념을 심층적으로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일본어를 모르던 시절에는 언론 기사를 그대로 믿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일본어를 알게 되고 일본 문화에 대해서도 어느 정도 이해하고 보니까 뉴스 기사들이 다 진실은 아니더라고요. 자주 쓰이는 방식이 일본 내에서도 소수에 해당하는 의견이나 악플러들의 댓글만 수집해서 일본 전체가 그런 것처럼 부풀리고 자극적인 헤드라인을 뽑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언론도 유튜브처럼 어그로가 필요한 세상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제가 알고 있는 것과 너무 다른 뉴스를 보면 일단 의심하고 일본 내 정보를 직접 리서치해보거나 일본인 지인과 그 주제에 대해 대화를 나눠보는 등 자체 팩트체크를 해보는 게 습관이 되었습니다. 일본어를 할 줄 알면 인생의 선택지가 다양해집니다. 먼저 일본에서 살거나 취업을 할 수도 있습니다. 물론 결코 영어에 비빌 수는 없겠지만 지구상에서 내가 의사소통과 생활이 가능한 나라가 조국 이외에 하나 더 있다는 것만으로도 저는 굉장한 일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일본어를 할 줄 알게 되면 영화나 음악, 애니, 소설 등 일본의 다양한 콘텐츠들을 온전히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한국에 번역되어 들어오는 콘텐츠도 많지만 일본어를 이해하고 보는 것과 번역이나 더빙된 것을 보는 건 솔직히 느낌이 천지 차이고 미묘하게 뉘앙스가 달라져 있곤 하거든요.
일본어에밖에 없는 개념들이 있어서 어쩔 수 없는 부분인데요. 아는 만큼 보인다고 일본어와 일본 문화를 이해하고 보면 훨씬 더 재밌습니다. 그리고 일본어에 국한된 얘기는 아니지만 한 언어를 통달해서 그 나라의 사람들과 관계를 쌓고 다른 가치관과 문화를 맞닥뜨리고 이해하는 모든 과정이 상당한 달성감과 짜릿함을 준다는 겁니다. 일본에서 살고 있으니 당연한 거지만 문득 내가 외국어로 외국 사람들과 이렇게 대화가 되고 있네? 라는 생각이 들면서 뿌듯할 때가 있더라고요. 아시다시피 일본어는 한국인이 배우기 가장 쉬운 언어입니다. 개인적으로 이렇게 손쉽게 다양한 장점을 경험할 수 있는데 공부를 안 하는 것도 뭔가 아깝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일본어를 선택한 여러분 자신감을 가지세요. 이상 토미였습니다.